자, 육십구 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구 번 보시면 여기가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얘는 삼분의 일의 이엑스제곱, 그치? 어, 곱하기 얼마? 이십칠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삼분의 일의 엑스제곱만 구하면 되겠죠. 그치? 어, 그래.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육의 엑스제곱이 얼마가 되지? 육의 엑스제곱이 육으로 나누면 이분의 삼이 되죠. 그치? 어, 그 다음에 열여덟의 엑스제곱, 요것은 열여덟을 반대쪽으로 곱하면 여기가 구가 되지. 그치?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눠봐. 나눠보면 어떻게 되죠? 삼분의 일의 엑스제곱이지. 그치? 어, 요것이 얼마가 돼? 어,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치? 어, 그럼 여기다가 육분의 일을 바로 대입하면 삼십육분의 일에다가 이십칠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죠. 됐어요? 어, 그래. 그러면 얘가 십이분의 구니까 사분의 뭐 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어, 요 정도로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칠십 번이죠. 칠십 번은 어, 얘는 일단 풀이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로그를 이용하는 방법과 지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근데 다른 풀이에 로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서는 한번 지수로 풀어볼게. 여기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삼의 삼 엑스제곱 요게 사죠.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얼마야? 사의 삼 와이제곱 이것이 팔십일인 거지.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죠. 그지? 어, 그럼 얼마가 돼? 삼의 삼 엑스제곱에다가 얼마? 삼 와이제곱 요게 삼의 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럼 요쪽 요렇게 곱하시면 얼마가 돼? 구 엑스와이 요것이 사. 맞지? 어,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얼마다? 구분의 사다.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어, 이건 지수를 이용한 거고 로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 로그를 이용하는 게 오히려 좀 더 쉽게 느껴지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자, 로그를 이용하는 방법은 해설지에 있으니까 어, 요거를 참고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어, 지수로 푸는 방법도 또 꼭 알고 계셔야 돼. 아시겠죠? 음, 좋아. 그래. 그 다음에 칠십일 번 볼게요. 칠십일 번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얘를 그냥 무턱대고 대입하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지. 음, 그래. 그러니까 a의 n제곱, a의 n제곱이 얼마입니까? 이에. 요거는 요만큼을 유리화 하셔야지. 어, 그럼 어떻게 돼? 루트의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된다. 알겠죠? 어, 그래. 그러면 여기다가 일부터 삼십오까지 대입해서 곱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여기에다가 일부터 삼십오까지 대입해서 더하는 거와 같아. 어? 그럼 일 대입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게 돼. 어, 그래서 루트의 삼십육 마이너스 루트 삼십오 이걸 다 더하라고 해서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얘가 육이고 얘가 일이니까 오가 되지. 그치? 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최종적인 답은 이의 오제곱 삼십이가 답이 되는 거. 알겠죠? 어, 당연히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대입해주면 되겠다. 좋아. 좋아요. 그 다음에 칠십이 번 볼게요. 자, 칠십이 번은 하트이기 때문에 자, 이 문제가 어, 왜 하트가 되는 거냐면 이거를 그냥 무턱대고 대입하시려고 하면 안 돼. 이게 그냥 대입해도 답 나오던데요. 그렇게 대입해도 답이 나오지. 하지만 어, 지금 선생님이 풀어주는 방법대로 풀 줄 알아야 돼요. 자, 지금 이거 계산해보면 여기에 x의 세제곱을 일단 계산하라고 했지. x의 세제곱은 어, 요거 먼저 해볼게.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뭐죠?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 이건 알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세제곱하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하면 이분의 일이 되죠. 맞지? 마이너스 삼에다가 에이비 이거 두 개 곱해. 그러면 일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쓰면 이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뭐 하는지 알겠어요? 그런데 이게 x야. 이게, 이게 x. 그래서 x의 세제곱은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 어, 그러면 여기로부터 이제 얼마야? x의 세제곱 더하기 얼마? 삼 엑스. 이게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되네. 그러면 여기를 보면 얘는 이거에다가 두 배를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가 휙 대입해. 그러면 결국 삼 더하기 삼에서 육 이렇게 나온다. 아시겠지? 지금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어디겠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이거를 다시 x로 쓰는 거. 이거를 다시 x로 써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 이게 핵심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거를 모르면 절대 안 돼요. 꼭 복습을 해서 틀렸다면 또는 그냥 대입해서 풀었다면 이거 한 번은 꼭 알아두셔야 되겠어. 알겠죠? 어, 좋아. 자, 그 다음에 칠십삼 번 갈게요. 칠십삼 번도 조금 전에 풀었던 거랑 약간 비슷한 문제가 돼. 어, 어, 비슷한 문제니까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하면 a의 세제곱이죠. a의 세제곱은 x 플러스 y 플러스 삼에 이거 두 개 곱해야 되지? 곱해야 되니까 엑스와이의 삼분의 일에 그 다음 x 플러스 y 이렇게 되는 거죠. x의 삼분의 일 더하기 y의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음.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의 어, 이렇게. 알겠지? 어, 근데 요것이 뭐가 된다고? 요것이 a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지? 음, 그래. 그러면 a의 세제곱은 x 플러스 y 두 개 더하면 십이가 되죠. 더하기 삼에다가 삼분의 일 제곱인데 두 개 곱해. 두 개 곱하면 삼십육에서 음, 이십팔을 빼지. 음, 그러니까 팔이지. 그러니까 팔 에이다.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어, 어, 어. a의 세제곱, 음, 맞죠? 좋아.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이가 되지. 그러니까 a의 세제곱은 십이 더하기 얼마? 육 에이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어, 그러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이거 반대로 넘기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가 이것이 십이가 되죠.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돼? 열여덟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얘도 역시 요거를 다시 뭘로 쓴다? 요거를 a로 쓴다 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괜찮아? 어, 그래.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칠십사 번, 칠십사 번인데 일단 P, A, B가 여기 위를 지난다 라고 했지. 그럼 요거는 그려보면 여기가 이하고 사니까 사, 이 이렇게 되죠. 어, 그러니까 얘는 직선이 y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돼. 근데 A, B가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해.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반대쪽으로 넘길게. 이 에이 더하기 B 요게 얼마다? 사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일, 이 번을 풀어라 라는 거죠. 맞지? 어, 그래. 그럼 일 번부터 풀면, 일 번부터 풀면 얘는 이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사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의 요거의 제곱은, 그쵸? 어, 요거의 제곱, 그치? 요거의 제곱은 육의 제곱 더하기 네 배에다가 곱셈공식 인수분해 생각해. 변형공식을 생각하면 이거에다가 사의 a제곱 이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음, 그치? 그치? 이 공식 모르면 안 되지. 어, 그래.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삼십육 더하기 사, 이거를 이로 싹 통일하면 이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럼 요것이 얼마니까? 사니까 얘가 전체가 육이 되지. 그러니까 이의 육 제곱은 육십사야. 육십사에다 삼십육 더하니까 백이 되지. 맞아요? 어, 그래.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 값은 결국 얼마야? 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십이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거고. 이 번이 더 중요하죠. 이 번은 상당히 중요하죠. 이 번. 이 번은 이의 a제곱 더하기 이의 이분의 b지. 근데 이분의 b. 그러니까 이분의 b는 b가 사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얘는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어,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 두 개가 뭐라는 걸 이용해서 양수라는 걸 이용해서 어, 예전에 배웠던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하죠. 그럼 얘가 이렇게 돼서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어, 그럼 여기 얼마야? 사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최소값은 사, 요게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 두 문제 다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 어, 잘 보시고, 특히 산술기하 이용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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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술기하 이용하는 거 어, 좀 잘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번은 다시 또 칠십오 번 다시 또 하트라서 어, 선생님이 모자를 쓰고 어, 진행을 할게요. 지금 이제 칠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음, 요거는 치환을 좀 이용해 주길 부탁드려요. 어, 선생님은 치환으로 풀 거거든. 그러니까 얘를 a라고 놓을게. 그럼 얘가 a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a 더하기 a분의 일 요것이 사고, 맞죠? 어, 그래요. 그랬을 때 a 마이너스 a분의 일을 구해라. 이렇게 푸는 거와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제곱해. 이거를 제곱하면 얼마가 되지? 음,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두 개 곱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야? 십이가 되지. 맞아? 어, 그래. 그럼 많이 풀었던 거죠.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얼마? 풀마 루트 십이인데 문제에서는 이렇게 결국 x가 영과 일 사이니까 루트 x도 영과 일 사이야. 이 루트 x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 누가 더 커?
음, A하고 A분의 일 중에 A가 A분의 일보다 작은 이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무조건 플러스로 하지 말고 이렇게 마이너스 일 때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의 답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 어, 그래. 좋아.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어떻게 풀 수 있어? A 더하기 A분의 일, 이게 얼마? 오일 때, 음? 아, 요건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될 때 A의 세제곱 더하기 A의 세제곱분의 일, 이걸 구해라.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아니면 그냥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귀찮고 저는 그냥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오고요. 에이비가 일인 상태에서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구할게요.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풀어도 돼. 그럼 얘는 이렇게 풀어볼게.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 그치? 이게 오 더하기 이지. 그러니까 칠이지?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얼마가 돼? A 플러스 B는 얼마야? 루트 칠이지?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 풀어보면 얼마가 돼? 루트 칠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에이비의 A 플러스 B니까 루트 칠 이렇게 되네? 근데 에이비가 일이네. 그러니까 얘는 칠 루트 칠 빼기 얼마? 삼 루트 칠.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얼마? 사 루트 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어? 어, 그러니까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풀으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어떻게? 얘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환해서 얘를 구해 가겠다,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어, 그리고 일 번은 요거 조심하시고. 알겠나? 어, 그래. 자, 하트 문제는 그만큼 시험도 잘 나오고 중요하다는 얘기니까 반드시 복습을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칠십육 번인데 칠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어, 그냥 풀지 말고 치환을 이용하면 문제가 훨씬 좀 편하게 풀려요. 어, 그러면 선생님은 얘를 A라고 놓을게. 얘를 B라고 놓을게요. 어? 어, 그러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B가 얼마고 루트 오고, 그지? 에이비가 얼마? 일일 때, 그죠? 요거는 A의 네 제곱 더하기 B의 네 제곱이 돼. 어? 어, 그러니까 구하라는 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어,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의 네 제곱 더하기 B의 네 제곱, 이걸 구하라는 거와 같아. 알겠죠? 그러면 얘는 에이비의 세제곱 마이너스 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지? 음, 그런 다음에 여기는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비엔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어, 그럼 여기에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어떻게 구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거는 어떻게 구해? 어, 오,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얼마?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어, 지금 곱셈공식 한 거야. 그 다음에 a의 네 제곱, a의 네 제곱 더하기 b의 네 제곱. 이건 어떻게 돼? 이거의 제곱 구 마이너스 이. 맞지? 어, 그러니까 얼마가 돼? 칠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결국 요거는 얼마가 돼? 여기가 칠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에이비는 일이라고 했지. 에이비가 일이니까 얘 일이고 얘가 일이니까 얘가 일단 이가 되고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구하면 되겠네? 그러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 여기 a의 세제곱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 이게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잖아. 맞아요? 어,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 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맞아? 어. 삼 루트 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루트 오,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 결국 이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어, 그러니까 얘가 이 루트 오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뭔가 복잡해 보이지만 치환을 이용해서 풀면 별거 아닌 그런 문제가 되겠다. 알겠죠? 어, 아마 해설지는 치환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풀어냈을 텐데, 그쵸? 어, 치환을 이용하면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풀 수가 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칠십칠 번 보시면 칠십칠 번도 역시 어, 이렇게 이제 곱셈공식 인수분해를 먼저 사용하는 건데, 딱 보면 요거, 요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에이비라고 놓으면 A 플러스 B가 있고, 그쵸? 여기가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있는 거와 같잖아. 그치? 어, 그럼 이거 나누면 얼마가 돼요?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어, 그래, 그래. 그렇게 그러면 결국 요거, 요거를 사용을 하는 거니까, 그치? 어, 요 상태에서 A의 제곱, A의 제곱이 얼마? 사의 x제곱이죠. 사의 x제곱. 요, 요게, 요게 사의 x제곱이야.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얼마야? 요거는, 음, 사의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어, 그래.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는, 어, 사의 x제곱 곱하기 사의 마이너스 x제곱. 그치? 요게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잖아. 그치? 음, 그러니까, 어, 요거는, 음, 아, 이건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어, 요거, 요거가 아니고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 건데, 근데 어차피 일인 건 똑같죠. 알겠지? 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요거에다가 요거에다가 빼기 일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사의 x제곱은 여기다 대입하고 이거 역수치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역수치하면 이게 얼마가 돼? 루트 오 플러스 이가 될 거야, 아마. 응? 그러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플러스 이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 이 루트 오 결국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답이 이렇게 삼 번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아니면 얘 같은 경우엔 요 풀이 말고 어, 분자 분모에다가 뭐를 곱해도 돼? 분자 분모에다가 이의 x제곱하고 이의 x제곱을 곱해서 풀어나가는 방법도 있어요. 알겠어? 어, 그렇게 풀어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풀어도 되고. 됐죠? 어, 좋아.
자, 그 다음에 칠십팔 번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얘 문제도 역시 좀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 중요한 문제예요. 자, 봐. 얘는 먼저 얘가 구의 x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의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야. 그럼 얘를 보면 뭘로 나누고 싶어? 삼의 x제곱으로 나누고 싶은 생각 안 드나? 어, <laughs> 삼의 x제곱 더하기 얼마? 삼의 x제곱분의 일. 그치? 어, 요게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응? 음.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이걸 어떻게 풀 거냐? A 더하기 B가 삼이고 에이비가 일이라는 걸로 치환을 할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 그러면 주어진 값은 뭐를 구하라는 거와 같아? 얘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삼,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구하라는 거와 같아요. 그러니까 합과 곱을 아는 상태에서 얘를 풀어가겠다라는 거지. 그럼 이 정도는 여러분이 할 수 있잖아. 그럼 이 문제는 핵심이 어, 여기 뒤에를 진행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 여기에서 요거를 이렇게 삼의 x제곱으로 나눴다. 삼의 x제곱으로 나눔. 요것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문제가 돼요. 알겠지? 음, 그러니까 서술형에서 아마 삼의 x제곱은 양수니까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다. 그 부분을 얘기를 안 하면 감점이 될 수도 있어. 알겠죠? 어, 그래. 그렇게 풀어주시면 돼. 좋아. 어, 근데 여기선 얘기를 안 하고 있네. 근데 원래는 얘기를 <laughs> 하는 걸 추천드려요. 음, 좋아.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칠십구 번인데 칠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음, 얘는 이 상태에서 어떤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알파를 대입하면 상당히 좀 복잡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얘를 먼저 정리해 주는 걸 추천드려요. 응? 음. 그래서 a의 x제곱을 곱하면 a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 그치? 어, 그 다음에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걸 추천해. 그럼 알파를 대입하래. 알파를 대입하면 요거에서 뭐가 나와요? A의 이 알파 더하기 일, a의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일, 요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a의 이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일, a의 이 베타 제곱 플러스 일, 요것이 삼분의 이. 맞아요? 어, 그래. 그러면 x자로 곱해서 계산하고 여기도 x자로 서로 곱해서 계산하면 뭐가 나와? A의 알파 제곱하고 a의 베타 제곱. 이게 딱 나올 거야. 알겠죠? 아, a의 알파 제곱하고 a의 베타 제곱을 굳이 구하지 않고 a의 이 알파 제곱, a의 이 베타 제곱 여기까지만 구해도 되겠네. 어? 어, 그래. 그 다음에 마지막 내가 여기 구하는 거. 구하는 건 이제 얼마가 돼? a의 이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일, 그 다음에 a의 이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것이 내가 구하는 최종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여기에서 a의 이 알파 제곱이 나오고 여기에서 a의 이 베타 제곱, 다시 말해서 이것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지? 어, 그럼 그거를 여기에다가 대입만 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제가 봤을 땐 이 문제의 핵심은 얘를 일단은 이렇게 변화를 해서 이거하고 이걸로 이렇게 해주는 거. 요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 알겠지? 어, 그래. 좋아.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 팔십 번을 풀고 잠깐 쉬도록 할게요. 어, 팔십 번은 어, 요거, 요거 또 선생님이 한번 치환을 해볼게. 요거를 한번 치환을 해보면 얘를 a라고 놓고, 그지? 어, 그럼 요게 얼마가 돼? 요거 a분의 일이라고 놔볼게요. 요번엔. 그럼 x는 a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라는 건 얼마가 돼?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루트 씌우래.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얘는 바로 얼마가 돼? 절대값 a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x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면 결국 지금 이의 육분의 일 제곱하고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하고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어, 그래. 어, 그럼 뭐 이거는 어, 누가 더 크냐라고 했을 때 양변, 양변에 육 제곱을 해봐. 그럼 얘는 육 제곱을 하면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이분의 일이 되잖아. 육 제곱을 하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누가 더 커? a가 더 큰 거지. 그치? 그러니까 그대로 나오니까 a 마이너스 a분의 일에 더하기 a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약분이 되죠. 약 없어지는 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에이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됐어? 어, 그래. 근데 a가 얼마니까 결국 최종적인 답은 이 곱하기 이의 육분의 일 이렇게 돼서 이의 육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어, 그래. K 값이 그래서 얼마다? 육분의 칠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제는, 음, 이 문제는, 어, 여기를 에이비로 치환을 해도 되고, 어, 그래서 에이비가 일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얘는 한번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치환을 이용해서 풀고, 이 문제에서 좀 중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은 뭐다? 요거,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기 때문에 결국 절대값을 씌워서 나왔다. 이게 중요한 거고, 둘 중에 누가 더 크냐를 비교할 때 육분의 일, 육 제곱을 해서 비교를 했다. 요 정도로 처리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